여러분 안녕하십니까?
안녕하십니까, 마크입니다.
민트입니다. 조용히 해.
저기 해.
오늘은 한번 뭐냐 그거 그 성에서 활전쟁을 한번 플레이해 볼게요.
뭐 똑같은
<laughs> 허디님 따라하기. 와타시 마크님과 함께 MCP 하나씩 가면 가져가세요.
나 먼저 나 가져감.
화살은 한 개 또 가져가도 되고. 너 죽이지 말고 지금. 아 미안해. 아 미안해. 아 미안해 미안해 너무. 아 미안해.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.
마취총. 마취총. 마취총.
아.
마취총.
아!
개꿀.
죽을래? 왜 안 아 하지마.
해주시오. 자, 저만 들어갑니다. 수고.
에이. 네, 이거 있고.
제가 방송을 왜 많이 모르냐면
좀 많이 찍더구만. <laughs> 어디 갔다 왔어?
오! 아니에요. 모비진이 계속 사라져가지고.
자, 한번 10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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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0 9 8 7 6 5 4 3 2 전쟁.
다시 9 8 7 5 3 2 1 시작.
아! 응? 와타시!
와타시!
<laughs> 와타시!
와타시!
와타시! 와타시 죽으라네!
야, 이거 근데 이거 힘 5로 해야 되겠는데?
왜?
너무 많이 죽잖아.
아, 그래. 힘 1인데, 이거?
잠깐만. 죽겠다. 아씨.
어, 뭐야, 아이템 뭐 해놨는데?
나 안 죽은, 있는데?
아, 뭐야, 너 갑바는 사라졌어.
잠깐만요. 너도 갑바 벗어.
응? 갑바 벗으라고? 잠깐만, 한번 갑바 벗고 한번 때려볼게.
아씨. 아, 그건, 아니지, 그건 아주 살짝 한 거지.
반칸?
내가 해줄게. 그렇게도 안 된다니까.
내가 세게, 세게 당겨. 최대한 당겨서. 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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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
아직, 아직, 아직.
6칸 달잖아. 그건 너무 심해.
아, 괜찮아. 그냥 이렇게 해.
힘 5짜리 하는 게 나, 갑바 입고.
야, 힘 5짜리 하면 한 방에 죽어. 시작. 건너편에 있구만.
너무 빨리 끝나잖아, 이러면. 와타시! 와타시!
와타시!
와타시!
와타시!
아마테라스!
와타시!
아마테라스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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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사템이는
야사타이노 와카타라! 야사타이노 와카타라!
최근에 민트님 성대모사, 애플 민트님의 성대모사.
야사타이노! 아!
야사타미는
죽을래요?
안 죽을래?
그럼 죽음 하지 마요. 갑바 버려. <laughs> 갑바 버리고요.
아, 화면 보지 않기.
그냥 갑바 입는 게 낫지 않아요?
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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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그냥 갑바 입죠.
블럭 파괴 가능?
응?
블럭 파괴.
아니.
아씨.
그냥 갑바 입으세요.
아씨, 필요 없어.
어, 난 입어야지.
안 돼!
아, 그럼 둘 다 입든지 빨리 해.
아, 입지 마.
아, 너, <laughs> 아, 너. 어디 있지? 저기 있구만.
나 방금 떨어졌다.
아, 보지 마라, 하면.
이거 보지 마라. 오흐나 만들어라, 변태야.
근데 아니거든, 나.
맞잖아. 목욕탕 사는 거.
그건 내가 어쩔 수 없이 한 거고요. 이 바보야.
컨셉. 컨셉이 딱 직업과 어울려.
뭐라고?
오, 잠깐, 저기다! 저기다, 저기다, 저기다.
어딨어?
첩자다! 첩자!
어디 있길래?
첩자다! 난 네 밑에 있다.
응.
첩자다.
응.
바깥 밑이다. 짜!
아! 와타시!
짜!
와타시!
짜! 으짜!
와타시! 저놈이 알아!
알았다! 너의 이름은!
와타시! 뭐, 영화죠?
너의 이름은!
그거 재밌다고 하던데, 그거 뭐가.
네, 저 봤어요.
재밌어요?
네, 꿀잼.
막 서로 막 운명 뒤바뀌어서 막 성별 뒤바뀌어가지고 막 서로 찾는 거 아니야?
근데
와타시 카트롤.
거기서 변태인 애도 있다.
뭐야, 이거 시프트가 안 되나? 나 시프트가 안 돼.
왜?
시프트가 안 돼. 됐다.
되잖아, 씨.
됐다.
위치 가르쳐줘서 고마워.
안 와.
뭐야, 옆에서 소리 났다. 어딨어?
나 꿀자리. <laughs> 개꿀자리. <laughs>
어딨냐는?
응?
잠깐만요.
뭔 소리가 났는데?
님도 일시준비해!
대장기! 내일 다시 돌아왔습니다.
저기 있구만.
응?
이름표가 보인다.
안다. <laughs> 보이게 한 거다, 이 바보야. 꼭꼭꼭! 왜 활이 안 써져? 슥슥. 슥슥!
자!
야자타이도 마카타마! 야자타이도 마카타마! 아.
야, 어떻게 맞췄어, 이걸?
대각선으로 맞췄다. 활의 신이지, 이것이 바로. 응, 어딨지?
다시 리스폰 장소 있다. 잠깐만.
거기서 맞추면 안 돼요.
10분 눌렀구만.
밖에서만, 안에서 맞춰야 돼요. 안에 들어가서.
뭐야, 저기 있다.
꼭꼭꼭 구더라니. 구더라니.
잠깐만, 어디, 또 어디 간 거야, 지금? 그냥 100% 시프트 누른 거겠다. 내 예상에 맞다면 저기 뒤에 있다.
막.
빡이.
딸기.
빡빡이.
뭐 다시!
꾸꾸라니. 꾸꾸라니.
저기 성의 제일 높은 블럭에 한번 화살을 맞춰보겠습니다. 아, 까비. 성에서 제일 두 번째로 높은 블럭에 맞췄음.
하이.
와타시.
하이.
와타시.
하이.
와타시. 와타시.
김어디.
와타시. 와타시.
득! 거기 서라.
오, 됐다. <laughs>
계속 꺼라. <laughs> 멍멍이 섞어라.
밖에 나오면 장애입니다.
아.
나가!
아.
왜 안 죽어?
미쳤다. 와타시!
빠다!
아, 잠깐만, 나 활이 안 써져. 이상해.
아, 내 머리통.
<coughs> 꼬노야로.
밑에 내려왔다.
나 좀 들어갈게요, 여기로.
예!
뭐야?
<laughs>
응? <laughs>
짜! 득!
쓱! 아, 쓱!
맞았죠? 아.
자자자고!
고는!
자자자! 고래!
아, 고리!
<coughs> 와타시.
고자!
와타시 튀고 간다는?
계속 거라니?
<laughs> 달걀이 있다는?
파종! 파종!
꼬노야로! 바가야로!
빠가야로!
바가야로!
빠가!
꼬노야로!
이 빠가!
꼬노야로!
넌 날 이길 수 없어, 빠가!
바가야로!
빠가! 빠가!
꼬노야로! 바가!
빠가! 야, 어디가!
<laughs> 도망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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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자.
저기 살아! 어차피 내가 더 유리하다.
응?
뿅!
응?
푸충!
난 그만해! 와타시 버리고 가기.
머리. 야, 덤벼, 덤벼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, 들어와, 들어와, 들어와. 나중에 여기서 그거 할 건데, 상황극.
<laughs> 알겠고요.
민트, 애플민트, 이름표, 어! 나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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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갔다! 아이, 빵!
깜짝이야! 깜짝이야! 진짜 깜짝 놀랐어! 깜짝이야! 깜짝이야! <laughs> 아, 진짜 꿀잼이야, 이거. 아야, 진짜 꿀잼이네요, 이거. 아, 진짜 꿀잼이야. 진짜 놀랐어, 나. <laughs> 뒤돌았는데 갑자기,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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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목 놀랐잖아.
그 소리 좀 지르지 말아줄래요? 아니면 저희 집에서
1편 마치겠습니다.